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시카라미의 정의와 각 포지션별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시카라미는 원래 일본어 아시카라미를 발음나는 대로 표기한 것으로 원문 그대로 표기하면 다리 얽기, 감기가 되고 한국 유도기술 용어집에는 다리 얽어 비틀기로 표기되어 있으며 영어로는 아시카라미라고 표기합니다. 유도에서는 상대의 무릎을 구부리는 방향이 아닌 옆 방향을 타깃으로 하거나 혹은 무릎을 비트는 관절기라고 정의되어 있지만 주짓수에서는 아시카라미 그 자체가 관절기는 아니고 하나의 포지션인 다리 얽기나 다리 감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 아시가 다리를 의미하고 카라미가 얽기, 감기 정도 되겠습니다. 유도에서는 일본 강도관과 국제유도연맹에서의 정식 명칭입니다. 강도관 유도시합 심판 규정에서는 아시카라미는 천구백십육 년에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고전 유도에서는 사용되고 있고 브라질 주짓수에서는 국제 브라질 주짓수 연맹에서도 아시카라미 자세에서 상대의 무릎을 구부리는 방향이 아닌 옆방향으로 압박이 가해지는 포지션 및 동작 관절기는 모두 금지기술입니다. 이 금지기술에 관한 내용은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에 올린 니리핑 일 부와 삼월 이십이일 올린 니 이 부를 참고하시면 좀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각 포지션별 명칭. 각 포지션별 명칭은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표기했으며 체육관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주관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아시카라미. 아시카라미는 영어로 straight leg lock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submission은 ankle lock, toe hold, outside heel hook 외 그 외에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연계 가드는 오십 대 오십 가드나 혹은 뭐 상대가 일어나면 이제 single leg X guard, 그리고 상대가 무릎 꿇고 앉으면 뭐 half guard, deep half guard로 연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시카라미에서 그 앵클락 시 상대의 스탠딩 전환을 하거나 toe hold 및 아웃사이드 힐훅인 경우는 상대가 이제 나선형으로 회전하면서 탈출하는 경우 좀 취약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 포지션, 그 대표적인 submission으로는 ankle lock, toe hold, inside outside heel hook이 있겠습니다. 이 또한 오십 대 오십으로 연계 가드로 갈 수 있고, 그리고 weak point는 이제 ankle lock 시 상대 스탠딩 전환이나 toe hold 및 outside heel hook인 경우에는 역시 상대의 나선형 회전에 의한 탈출이 되겠습니다.
인사이드 아시카라미, 인사이드 아시카라미 포지션은 또한 이제 앵클락, inside outside heel hook, 그리고 오십 대 오십 연계가 들어갈 수 있고, 앵클락 시 상대의 스탠딩 전환이나 toe hold 및 아웃사이드 힐 훅인 경우 공격자가 감은 다리를 손으로 밀면서 나선형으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쪽 그 공격자의 요, 요쪽 다리를 이제 일어나면서 상대가 이쪽 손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더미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손으로 그 공격자의 왼발을 밀면서 나선형으로 회전해서 탈출을 할 수 있는 그 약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아시가라미, 크로스 아시가라미 포지션은 앵클락 toe hold inside heel hook이 대표적인 submission이고, 이제 가드는 오십 대 오십 가드가 되겠습니다. 아, 이 또한 상대가 일어나면 이제 single leg X guard, 그리고 다시 뭐 sweep해서 이제 half guard, deep half guard, close guard 이렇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eak point는 앵클락 시 역시 상대의 스탠딩 전환, 공격자의 heel hook을 건 다리 쪽으로 좀 탈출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크로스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 크로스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 포지션은 오십 대 오십 포지션이라고도 합니다. 대표적인 submission은 앵클락 toe hold outside heel hook. 연계 가드는 뭐 상대가 역시 일어나면 single leg X guard나 X guard로 전환이 가능하겠고, 그리고 weak point는 상대도 역시 오십 대 오십을 잡고 있기 때문에 공격할 수 있는 가능성도 오십이고 위험도도 오십이 되겠습니다. 크로스 인사이드 아시카라미, 크로스 인사이드 아시카라미는 뭐 honey hole, inside 삼각구라고도 하고, 이제 대표적인 submission은 이제 앵클락, toe hold, inside heel hook이 있겠습니다. 연계 가드는 역시 오십 대 오십이 되겠습니다. weak point는 toe hold 및 아웃사이드 힐 훅인 경우 공격자가 감은 다리를 손으로 밀면서 나선형으로 회전하여 탈출할 수 있습니다. 그 공격자의 이 감은 다리 요쪽을 손으로 밀면 금방 또 이제 그 lock이 금방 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weak point로 생각이 됩니다. Rear 아시카라미, 그 대표적인 submission은 kneebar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그 제 그 왼쪽으로 누우면서 다리를 당기면은 kneebar가 되겠는데, 여기 weak point는 제가 kneebar를 당기려 그러면 상대가 triangle을, triangle 그립을 잡으면 좀처럼 이제 풀기 힘들기 때문에 이게 또 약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game over, game over에 걸리면 좀처럼 이제 그 수비자는 이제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앵클락 toe hold, 아웃사이드 힐 훅이 가능합니다. 역시 연계 가드는 오십 대 오십 가드가 되겠고 거의 완벽한 그립으로 상대가 좀 탈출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connection을 보면 요 아시카라미에서 이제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로도 갈 수 있고 인사이드 아시카라미로도 갈 수 있고 이제 rear 아시카라미, game over, 크로스 아시카라미, 맞아, 크로스, 아, 크로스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 크로스 아시카라미, 그리고 크로스 인사이드 아시카라미로 갈 수 있습니다. 이게 또 뭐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가 이 가운데 오면 아웃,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를 중심으로 이제 다 똑같이 연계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카라미에서 아웃사이드 아시카라미 해서 뭐 앵클락, 뭐 아웃사이드 힐 훅, 뭐 또 knee bar 이런 식으로 쭉쭉 연결 connectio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관련 영상을 영상 밑에 이제 링크 걸어놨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앵클락 시 상대의 스텐딩 전환 동영상과 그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힐 훅인 경우 공격자의 감은 다리를 손으로 밀면서 나선형으로 회전에 의한 탈출하는 경우 이제 이 분 십삼 초경에 나옵니다. 여기서 뭐 회전형으로 완전 돌지는 않았지만 왼손 손으로 무릎을 밀면서 이제 돌면서 빠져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